안녕하세요. 달려라 주식입니다. 네, 오늘은 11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수능으로 인해서 장이 10시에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좀 하루가 긴 느낌이었는데요. 먼저 지수부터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십자도지 모양입니다. 딱 정말 똑같이 십자도지 나왔고요. <clears throat> 저는 사실 오늘 약간 이 갭매꾸로 내려오는 조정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보수적으로 매매를 했는데 십자도지로 끝났습니다. 아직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방향 못 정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외국인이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 방향성은 밑쪽이 좀 더 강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보고 대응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매매를 네오위즈라는 종목을 거래했고요. 아침에 분봉으로 보면요. 아침에 상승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3. 몇 프로까지 상승이 있었는데 좀 더 갈 줄 알았습니다. 아침에 움직임이 좋아갖고 더 갈 줄 알고 조금 지켜보고 있었는데 반등이 나왔으면 요 구간에서 나왔어야 되거든요. 근데 반등이 안 나오고 줄줄 밀리길래 그냥 1% 정도 수익에 매도했습니다. 근데 그 뒤로 그냥 줄줄줄 흘러 내려와서 종가 부근에 어제 매수가 금액이 다시 왔길래 다시 매수했습니다. 내일 한번 다시 기대해 보려고 매수했고요. 일봉으로 보면은 오늘 이 약간 음봉으로 그러니까 시작을 2.69% 떠서 시작해서 종가가 마이너스로 끝났기 때문에 음봉인데 21선 아직 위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점을 높여가는 모양이라 내일 한번 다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리콘투란 종목을 오늘 당일 매매했습니다. 분봉으로 보면요. 짧게 보고 했습니다. 요렇게 21선 부딪히고 여기서 상승 이렇게 나올 때 추가 상승이 쭉 이렇게 이어질 줄 알았습니다. 5분봉 타고 쭉 이어질 줄 알아갖고 여기 돌파 매매할 생각으로 들어간 건데 이렇게 횡보를 하더라고요. 뚫려 맞고서 내려와서 횡보하길래 그냥 본전선에서 털고 나왔는데, 제가 팔고 나서 장대 음봉 하나 나오고 쭉 밑으로 횡보를 했죠. 요 종목 한 몇 분 만에 매도한 거라 큰 의미는 없는데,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매수 시점을 잘못한 겁니다. 사실 요 부분에서 20일 이 종목을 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여기 상승 뒤에 이렇게 상승 뒤에 21선 부딪힐 때 양봉 첫 번째 양봉 나올 때 사든지, 아니면 이렇게 횡보하다가 여기서 다시 21선 부딪히고 여기 첫 번째 양봉 나올 때 샀어야 되는데, 이 자리는 돌파 매매로 쭉 5분선 타고 올라가 주면 좋은데 자리가 잘못됐다. 만약에 제가 이 자리에 샀으면 좀 더 들고서 버틸 수가 있었을 텐데 이 자리나, 종목을 잘못 들어갔다, 시간을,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는 이렇게 단타 매매할 때 요런 모양새는 21선 20분봉 기준으로 가는 거는 수익 매매할 때 일봉으로 갈 때도 똑같은 맥락입니다. 저는 그런 20분, 21봉, 21선을 좋아해서 그런 매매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여기 21선 지지 받고 요 위로 예쁘게 올라서는 모양이죠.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지금은 조금 올라간 상태라 지금 볼 타이밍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하루 종일 오후 내내 두산 로보틱스를 2시간 정도 단타 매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거 해갖고 별로 <laughs> 실익도 없는데 그냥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요걸 먼저 이걸 보시려면 이 51,000원이란 부분에 이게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한 날, 다음 날, 셋째 날까지 해갖고 51,000원 부분에 상당한 지지 라인, 저항 라인이라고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모양새가 요 저항 라인을 돌파하던지 요 저항 라인 근사 가격까지는 갖다 붙이겠다, 이런 모양새가 좀 확실하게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게 제가 한 2시 반 정도에, 한 3시 10분이네요. 3시 10분 정도에 호가창을 하나 캡처를 해 놓은 건데 51,000원에 63,000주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50,900원에다가 걸어 놓은 거고요. 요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한 겁니다. 요걸 제가 두 번 정도 매수하고 두 번 정도 매도한 건데요.
마지막에 50,900원에 매도하고 끝냈습니다. 근데 제가 매도하면 하는 그 시점에가 50,000원을 넘은 겁니다. 51,000원을. 예. 아마 내일 상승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저는 어쨌든 여기 이 51,000원 부근을 강력하게 돌파하면 이 위로 열려 있긴 한데 여기 저항선이 만만치 않을 거다. 많이 올라봐야 52,000, 3,000원 선 여기서 두들겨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봐서 50,900원에 다 매도한 겁니다. 그리고 요걸 두산 로보틱스 매매하는 바람에 사실은 이 종목을 놓쳤는데, 제가 어제도 드림텍 11,300원에 매수하려고 그러다가 타이밍 놓쳐서 못했다 그러는데, 오늘 딱 이 시간이 2시 30분대가 요 가격대였습니다. 11,300원. 여기 밑에서 21선 쭉 타고 나오는 요 구간대였는데 이걸 사놓는 게 낫는데 괜히 두산 로보틱스 단타 치다가 이걸 놓쳐갖고 상당히 아쉬움이 많습니다. 얘가 일봉으로 차트도 훨씬 좋습니다. 지금 21선 완전히 돌파해서 올라간 상태고요. 여기까지 거의 상승 추세만 나와준다 그러면 여기까지 쉽게 갈 수 있는 모양이거든요. 내일 봐서 다시 기회가 오면 11,400원 밑에서 기회를 준다면 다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물려있는 종목 중에 씨이랩이라는 종목이 오늘 낮에 상승이 꽤 한 8% 가까이 나왔었습니다. 저는 평단가가 14,000원 정도 부근에 평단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때부터 물려있는 건데요. 사실은 여기서 팔 기회가 <laughs> 몇 번 있었는데 안 팔고 또 밑으로 내려올 때 잡으면서 이때도 또 팔 기회가 있었는데 안 팔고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늘어졌습니다. 제가 원래 생각하는 매도가가 한 이 정도 부근 17,000, 8,000원, 8,000원 부근을 생각하고 있어갖고 계속 안 팔고 오다 보니까 하락장 맞으면서 더 이렇게 늘어졌는데요. 지금 모양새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 21선 돌파했고요. 이렇게 저점 높여가는 모양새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지금 저는 거의 이 종목하고 기존에 지수가 여기 부근 일대하고 여기 부근 일대 거의 제 있는 총알을 거의 다 들어간 상태라 지금 단타 칠 금액 소액 빼고는 여기 놓아서 기다릴 수 있는 금액이 없어 갖고 그냥 기다려서 상승 나오는 거를 봐야 되는데, 지금 매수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씨이랩 요 자리 들어갈 만하다, 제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HB솔루션 제가 많이 물려 있습니다. 이때부터 빠지면서 계속 추가 매수했는데 반등 없이 그냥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까지 밀릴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개미털기라고 봐야 될 것 같죠. 근데 거의 반도체 쪽에 지금 매수가 많이 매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금방 회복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같이 물려 계신 분들 계시면 좀 용기 가지시고, 결국은 세력과 우리 개미들의 인내력 싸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부분까지 충분히 옵니다. 5,700원까지. 중간에 털리지 마시고 잘 끝까지 버티시기 바랍니다. HB테크놀리지도 지금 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 평단가는 요 정도 부근입니다. 2,700원 약간 안 되는 부분에 물려 있는데, 얘는 지금 21선 근처에 근접했고요. 조금만 지나가면 넘었으면 저는 본전까지 금방 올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는 이 부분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3,000원 넘어서 3,200원, 300원까지는 충분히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용기 잃지 마시고 끝까지 털리지 마시고 잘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비도 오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